바나나 찾다. 바나나 찾다.
아이고, 잘한다.
내가 노래 틀어줄까?
가사 모르는데.
바나나 찾다.
와, 초록색 불이다, 그죠? 신기하다.
내가 먹으면 이런 거 하겠니? 안 하지. 내가 귀하게 커서 그렇다. 이런 걸 해본 적이 없다 내가. 야, 해봐. 맨날 그러긴 하지 내가 뭐.
네 맛있는 거 사달라고 뭐 해달라든지 아니면은 10,000원만 빌려달라면 어떡할 건가? 안 빌려, 절대로 안 빌려.
여자친구라도 안 된대.
아, 안 준대. 그래, 마음이 좀 놓이더라.
너무
나중에 그 장어
왜 뚫은 줄 알아?
주시네.
구멍 왜 뚫었게?
끄럽게.
저요.
어떻게 알아?
잘 태우려고요.
아니, 땡.
빨리 구우려고.
땡.
어.
니네들이 생각할 수 없는 답일 수도 있어. 왜 뚫었는지 알면 어린이 아니야.
공기?
땡.
불맛 때문에.
그러니까 내가 그걸 맞추면 어른이라고 했잖아.
난 야한 건 줄 알았다.
<laughs>
에이, 기대했더만. 실망이다, 나는. 나 어른이라서 어른만 알 수 있대서 나는.
내가 이제 상향이 불편하고
드디어 활용 점점.
술이랑 똑같아.
아, 이거 아닌데. 원래 이거 아닌데. 큰일 났다.
뭐 하려고 그러는데?
양념해야 되는데 양념 어디 갔노? 엔지라 큰일 났다.
큰일 났다.
불 꺼! <laughs>
난 또 이 아무거나 막 하면 또 잘 되더라고, 요리를 해보니까. 또 막 기가 막히게 또 맛있다 또 보면.
센 거 아니야?
아니야, 센 불로 해야 돼, 센 불로.
이거는 낙지 볶음.
양념이 빨리 올라갈 것 같은데.
아, 안 타.
오, 맛있겠다.
물이 나와.
아, 이거 다 먹으면 살 많이 찔 것 같아.
기가 막히다 또. 와, 살아있다, 살아있다.
야, 불이 더 빠르네, 진짜.
와. 사람들이
어. 야, 이거 잘 익었네.
얘기하는 이유가 있네. 아, 뜨거.
이거 잘 익었어요.
오, 쉣.
자, 이거 잘라, 이거 다 익었어, 이거는.
아, 고기 맛있다.
자,
아유, 기름 튄다. 어이씨, 뜨거.
맛있어?
언니 맥주 안 먹어?
맥주 바로 뭐야?
나연아, 눈치 보지 말고 먹어라. 먹고 싶으면은 저
네.
이야, 술을 먹을 줄 알고, 막 밥을 먹어야 술을 먹는다는 거야.
꺼내갖고. 갖다 줘야 먹는다.
아, 언니 밥 먼저
밥을 먹어야
나 안에 열어봤는데 나 깜짝 놀랐다.
먹어야지. 왜?
주류 창고인 줄 알았어, 내가. 술이 와.
술을 먹을 줄 아는구만. 야, 클래스가 다르네. 봐봐. 맥주도 크네.
큰 거 작은 거 이게 사이즈별로 다 있더라.
큰 거 혹시 모자랄까 작은 거 너무 다.
맥주가 없어가지고 작은 거 사.
야, 술만 먹는 시절하고 사느라고 진짜 그동안
큰 거 싹쓸이 해와가지고.
아닌데요.
얼마 고생했을까? 양파도 다 잘라서 온 거야?
다 썰어가지고.
야, 엄청 준비했구나.
아, 나연이하고 민성이 니 온다고 삼촌 있잖아.
아이고, 오빠 나중에 내 감자 한 박스 보내줄게.
준비 엄청 많이 했다.
오빠 언니한테.
깜짝.
어.
아니,
감자.
제주도 감자.
술을 가져왔으면 따야지. 술을 왜 안 따요?
아무도 안 따길래.
제주도 감자.
시울이 불쌍해 혼자 있어.
닮았다, 이거 둘이, 너 둘이.
그래. 처제 끌린대.
빼빼 말른 데다가 그냥.
끌린대 신경 쓰이고.
아, 왔다. 항해 왔다.
말이 없고.
응.